자, 2차 방정식을 풀어달라. 근데 여기 마이너스 있는 건 조금 불편하죠? 그래서 마이너스를 양변에 곱해주게 되면 4x제곱 마이너스 16x 플러스 15 해주고 0보다 작거나 같다. 이렇게 돼주시고요. 인수분해가 2, 2, 자, 5하고 3 해주면 마이너스 10, 마이너스 10, 마이너스 16x가 돼주게 되겠죠. 그럼 답이 2분의 3하고 2분의 5가 나올 거예요. 잠깐 한번 써볼까요? 네, 이렇게 해서 3 하고 2x 빼기 5 해서 0보다 작거나 같다. 그럼 여기서 근은 2분의 3 하고 여기가 2분의 5. 근데 여기가 양수일 때 작으면 얘랑 얘랑 사이 짝사랑 해주시면 되겠죠. 네, x 해서 답은 3번 돼주면 됩니다.